오늘 여주 쪽으로 캠핑 떠나고 있습니다. 이제 도심지를 벗어나서 가는 길이 훨씬 더 예쁩니다. 여기 강이 보이는데 이게 섬강 여주 그 줄기인 것 같습니다. 강이 굉장히 깁니다.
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여주 섬강 도착했습니다. 3분을 더 가야 되는 걸로. 이게 갈대야, 억새야? 억새인가?
억세겠지.
억새. 억새인가요? 와우, 억새밭이 굉장히 크게 펼쳐져 있어요. 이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,
그 개수대도 있네, 뭐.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.
개수대는 있는데 강이 안 보이잖아. 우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? 요리 사이로? 이 차 뒤에로. 요리로 가면은 강이 있나? 여기. 섬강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섬강. 강 안에서 뭔가를 잡고 계시는 분도 있고요. 건너편에 차가 한 대 있는데 저기는 그늘이 없습니다. 들꽃 좀 보세요. 와, 너무 예뻐요. 들꽃이. 와, 짠. 들꽃 보이시죠? 와, 바깥 풍경이 이렇게나 예쁩니다. 차에 누워서 한 사람 멍 때리고 있고요. 편안히 쉬고 있는 거죠? <laughs> 발가락 그리지 마. 들꽃 보이시죠? 섬강이 어찌나 평화롭고 깊고 길게 뻗어 있는지 정말 경치가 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. 들꽃 좀 보세요. 이렇게나 와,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저 앞엔 이렇게 섬강이 끝없이 쫙 펼쳐져 있고요. 해가 벌써 서산에 클려 있습니다. 이렇게 운치 있는 저녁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짠!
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. 하늘에는 초승달인데 어머 동그랗게 보이네요. 이렇게 저녁 운치를 즐기고 있습니다. 차 안이 따뜻한 게 저녁 되니까 날씨가 또 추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포근하게 전기장판 켜고 짜파게티 먹고 그러고 나면 또 1박이 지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예쁜 곳에서 하룻밤 잘 잤습니다. 눈 뜨니까 온 사방천지가 이렇게 푸른색입니다. 이렇게 포근한 잠자리에서 하룻밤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이제 밖으로 나와 보겠습니다. 네, 아침 산책 가보려고 합니다. 갈대숲들도 저 밑쪽으로 쫙 어우러져 있고요. 갈대인가요? 억새인가요? 여기 원래 물이 있나봐.
습지였나 보네.
습지. 그래서 이 나무들도 다 습지에 있었던 것 같은데? 그지? 이야. 쭉. 길. 이것도 예쁘다, 그죠? 짠. 미로나무 꼭대기에 조각 구름이 갈려있네.
<laughs> 아침이야, 뭐야.
어?
아침이야.
아, 아침인데. 그래도 요 미로나무가 하나 크게 있습니다. 요, 짠! 해가 구름에 가려서 하늘에 있어요. 저게 해예요, 해. 여러분, 저 강이 보이시나요? 강이 어딨지? 산이 내려앉은 저게 강이지, 지금? <laughs> 이야, 진짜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? 우리 요렇게 걸어가도 되겠네?
음.
아침 산책. 우리는 이제, 자, 야, 정말 너무 좋다. 이렇게 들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됐어. 오빠 일로 와봐.
다 잊으시고 시제가 만나시고 손잡고 어버이날 자축 케이크 먹자. 자기는 거기서 있어라. <laughs> 자. 꽁치찌개 끓여서 그냥 아침 먹을 거예요. 꽁치 김치찜. 짠! 이렇게 좋은 풍경을 보면서 아침을 먹을 겁니다. 어저께 올 때는 설레였는데 이제 또 하루 해가 저물고 해가 뉘어뉘어 지나가는 시간이어서 집으로 돌아가려고 이렇게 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집으로 출발합니다. 잘 놀고 힐링하고 아쉬움을 남기고 집으로 출발했습니다. 무척 여유 있고 행복한 이번 여행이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산길을 쭉 따라서 집으로 돌아갑니다.
300m 전방에서 유턴입니다. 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2시간 남짓 걸리니까 집에 가면 깜깜한 밤이 될 것 같습니다.